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 건축법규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이긴 한데 지난 시간에 연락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많이 참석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미안하게 생각하고 수강 신청 전이었고 하니 이번 시간에 지난 시간에 강의한 내용을 요약 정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일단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은 건축법과 건축관련법, 우리나라 법체계 안에서 건축법과 건축관련법들이 어떤 관계를 가지고 우리가 공부해야 될 건축법은 상위에 어떤 법들을 가지고 있는가를 공부를 했습니다. 일단 아래 그림을 좀 봐주세요. 이 그림은 이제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요약해서 정리하진 않았지만 일단 오늘 요약 설명을 위해서, 리뷰를 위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한 것입니다. 일단 건축 관련법 체계도라고 일단은 정리를 했고요. 건축 관련법은 이제 그 건축법 외에 다섯 가지의 칼럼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건축법은 이제 상위에는 헌법을 이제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헌법에 주로 건축법에 관련된 네 가지 법 조항이 있는데, 헌법 조항이 있는데 23조, 34조, 35조, 122조. 23조는 국민이 가지고 있는 어쨌든 재산상의 권리를 이제 국가가 보장해 줘야 된다는 거 하고요. 또 공공의 목적을 통해서 그런 그 재산권이 제한될 수 있다. 그럴 때는 반드시 보상을 해라 하는 내용이 되어 있고요. 34조는 어떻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생활을 인간답게 유지를 해야 된다 하는 이제 인간다운 생활에 관한 부분들이 규정되어 있고요. 그거가 이제 국가가 그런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생활을 위해서 복리의 의무를 갖는다라는 부분이 34조 규정이 되어 있고, 헌법의 35조는 건강 있게 살고 안전에 대한 어떻든 권한이 있다. 그 다음에 122조는 국가는 국토균형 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고, 보통 얘기되는 이 네 가지의 헌법 조항이 우리가 건축을 실행하면서 이제 기본 바탕이 되는 그런 헌법에 관한 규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얘기 드린 대로 이제 건축법은 물론 이제 법은 12개의 장과 부칙, 뭐 시행령, 뭐 시행규칙 등등이 쭉 그렇게 규정되어 있는데, 그 관련법은 국민 또 국가, 국토도시 그리고 건축 중심적인 뭐 법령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문화산업, 기능안전, 환경, 시설에 관한 법규, 이렇게 건축법 외에 5가지의 칼럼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일단 국민에 관련해서는 민법과 형법이 건축법 관련이 있습니다. 이제 건축법을 어겼을 때 형사적 처벌이 있다 하는 건 형법에 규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개인들 또는 개인과 국가 뭐 그런 것들의 이제 어쨌든 권리에 이제 어쨌든 쟁점이 생겼을 때 민법에 따라야 된다는 규정이 기본적으로 생기는 거고요. 또 건축 관련법은 이제 국가, 도시, 국토 등에 관한 내용들이 있는데, 국가계약법 또는 조달에 관한 법률, 수도권 정비계획법, 도시계획법, 도시개발법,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문화재보호법, 도로법, 개발제한구역에 관한 법률들이 있고요. 뭐 자연공원법, 산지관리법, 그 다음에 이제 각 지방자치단체 조례 등이 국가, 국토, 도시에 관한 칼럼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건축법 관련돼서 이제 문화산업 분야의 법들이 있습니다. 건축법과 수평적이긴 하지만 기본적인 권리, 그 규제 내용들을 이제 정의하고 있는 건축기본법이 있고요. 건축사법, 건축사에 관한 권리 의무를 규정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건축 저작물에 관한 저작권법, 특허법, 또 건축서비스산업진흥법, 건축산업기본법, 건설기술산업진흥법, 그런 법률들이 이제 건축법과 연관한 어쨌든 문화산업에 관한 법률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능, 안전, 환경에 관한 법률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방시설, 재해에 관한 것을 규정할 때 소방기본법, 또 건축물이나 뭐 기타 도로에 설치하거나 별도의 주차장 설치할 때 주차장법, 환경영향평가법, 물환경보전법, 녹색건축물 조성기본법들이 기능, 안전, 환경에 관한 법률일 수 있고요. 건축물은 여러 가지 용도의 기능들의 건물로 지어지는데 적용하는 법이기 때문에 각각의 시설들에 관한 법들이 또 따로 존재합니다. 주택이나 아파트들을 지을 때 주택법, 또 공공주택특별법, 또 장애자 시설이나 어떤 건물에 장애인시설을 할 때 장애인법, 그 다음에 이제 뭐 학교를 지을 때 학원법, 그 다음에 이제 어린이시설을 지을 때 유아교육법, 뭐 영유아보육법, 그 다음에 공장을 지을 때 이제 공장법, 그 다음에 뭐 이제 그 세부적으로 사람이 많이 모이는 다중 뭐 이용시설들에 관한 실내 공기질 관리법, 뭐 또 호텔을 지을 때 쓰는 관광진흥법, 이런 것들이 이제 시설 규정으로 되어 시설에 관한 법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지난 시간에 헌법과 그 다음에 이제 건축법을 기본으로 주변에 5가지 칼럼에 관한 소개를 했고요. 이런 이제 건축법은 이제 이 건축을 행위하는, 건축을 짓고자 마음먹은 사람, 그 다음에 지려고 할 때 설계하는 사람, 이런 부분들의 관계를 소개한 내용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후반에 다시 정리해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자, 이런 이제 건축법과 건축 관련법들이 이제 서로 연관을 가지면서 필요한 법 내용들을 지켜야 설계를 할 수 있고 시공을 할 수 있고 또 관리 유지를 해가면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본강의에 들어가겠습니다. 본강의는 크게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을 얘기를 할 겁니다. 하나는 일단은 그것도 약간 개론적인 얘기가 될 건데요. 건축법이 어떻게 이제 만들어졌고 생성됐는가. 1945년 해방되면서 해방 전에 이제 어떤 법을 가지고 와서 그 일제강점기 때 법이겠죠. 법을 만들고 그 법이 기초가 돼서 진행이 됐다. 그런 이제 기본적인 개요에 관한 이야기를 좀 소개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사실은 본 강의가 되겠죠. 그 건축법 자체의 구성, 체계, 적용, 그리고 이제 오늘은 총칙에 대한 얘기, 주로 용어를 설명하는 그런 내용이 될 겁니다. 총칙에서는 건축법의 목적과 용어의 정의들이 주로 들어 있습니다. 일단 건축법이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하는 건축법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건축법은 언제 제정되었을까요? 해방은 45년 뭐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 헌법이 그 후로 3년 뒤인 1948년 1월 17일 날 대한민국 헌법이 제정됩니다. 근데 이제 곧바로 이제 뭐 그 6.25 전쟁이 나게 되고요. 그리고 3년 동안 전쟁을 치르고 나서 또 혼란기가 오게 되죠. 4.19 혁명을 통해서 새로운 이제 민주정권이 들어서게 됐는데, 그 1년이 돼가는 시점에 다시 이제 5.16 군사쿠데타가 이제 일어나서 군사정부가 생기게 됩니다. 군사정부는 이제 강력한 어쨌든 이제 그런 그 행정력을 가지고 이제 법을 정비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5.16 쿠데타 이후에 군사정부가 되고 나서 행정 시스템이 정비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제 어쨌든 특례 조항들을 가지고 또는 유예 조항을 가지고 어쨌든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뭐 생활들, 뭐 여러 가지 규제들이 법적인 내용들이 일어나야 되니까 적용을 했던 거죠.
그런데 그렇게 이제 해방되고 이제 전쟁 겪고 혁명과 쿠데타를 통한 진행 동안에 법 체계는 비교적 정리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공무원들이 복잡한 이유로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실제로 이제 운행되어야 될 여러 가지 내용들을 정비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법을 제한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군사정부는 일제강점기 법률을 그대로 적용하던 내용을 좀 벗어나서 새로운 법을 빨리 제정해야 될 필요가 있었죠. 그래서 구법 정리에 관한 임시조치법을 제정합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 법들에 대한 대체법을 빨리 정의하지 않으면 옛날 구법, 일제강점기 때 법을 적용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아주 강력한 그런 이제 법을 제정을 하게 됩니다. 1961년 12월 31일까지 새로운 법령을 제정하지 않으면 기존의 모든 법률이 효력이 정지된다 하는 강제 법령을 공포하게 됩니다. 61년에 공포를 했고요. 그래서 그해 이제 말까지 12월 31일까지 각 분야들은 급하게 여러 가지 이유로 법령을 정비하게 되고요. 건축법도 그때에 이제 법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때까지 건축법을 대신하던 법률은 일제에 의해서 제정된 조선 시가지 계획령이라고 하는 이제 법률입니다. 이거는 이제 일본이 우리나라를 강점하고 나서 뭐 여러 가지 발전이 있었습니다만, 그런 이제 조선 시가지 계획령은 건축 도시계획 구획 정리에 관한 내용으로 망라되어 있는 종합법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땅에 대한 내용도 있고 건축물에 대한 규제도 있고 신도시를 할 때 어떻게 할 거냐, 도시계획에 대한 내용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종합법률로 적용되어 왔던 것이 1961년까지 그대로 유예돼 적용되어 왔습니다. 그 표를 잠깐 보겠습니다. 자, 건축법 제정 과정이라고 하는 이제 표인데요. 실제로 조선시대에 이제 뭐 신분에 따른 이제 토지가 어떻게 배분되고 뭐 99칸 이상은 뭐 이제 뭐 짓지 못한다 뭐 이런 부분도 있고, 이제 세종 때 규정도 있다 그러고 여러 가지 이제 법률이 좀 있었던 거죠. 그런 법률을 이제 일제는 이제 두 가지의 내용으로 이제 이 법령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무청령으로 시행하던 가로 취재 규칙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가로 관리 규칙이라는 게 있고, 도로 취재 규칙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인 거류민들을 위해서 이제 시행하던 일본인 그 영사관령, 이사관령으로 거류민단이 시행하던 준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그 일제강점 초기에 1913년에 시가지 건축 규칙이라고 하는 걸로 이제 통합이 돼서 적용하게 되고요. 그게 1934년에 조선 시가지 계획령, 이게 이제 어쨌든 계속해서 적용이 되면서 1962년 1월 달까지 적용이 된다는 거죠. 자, 34년에 조선시가지 계획령으로 통합돼서 운용되어 와서 일제강점기 때 계속 이제 그 규제를 하고 있었죠. 그다음에 1945년 해방 뒤에 우리나라는 이제 그 초기에 미군정을 하게 되죠. 뭐 잠깐 동안입니다만, 그래서 1945년 해방 후에 미 군정법령 제13에 의한 이런 조선시가지 계획령의 효력을 연장한다 하는 유예 규정으로 일단 일제강점기 때에 법이 계속해서 이제 연장에 대해 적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48년 이제 정부 수립 후에 헌법이 제정되잖아요. 그때 헌법 100조에 일제강점기 때 썼던 법들이 당장은 이제 헌법이 제정됐지만 예하 법들이 제정되기 전까지 그런 군정에 의한 이제 조선시가지 계획령을 효력 연장한 거를 다시 효력 연장을 하는 내용이 헌법에 들어 있어서 그 헌법 내용을 가지고 이제 해방 후에도 계속 적용된다 하는 것이었고요. 아까 이제 군사정부에 의해서 말씀드린 대로 61년 구법에 의해서 임시조치법에 의해서 이제 개정이 촉진되고 개정이 이제 강제되면서 드디어 1962년 1월 20일 날 건축법과 도시계획법의 두 양법, 도시에 관한 내용과 건축법의 내용들 규제하는 내용들이 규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건축법은 해방 후에 1960년 1월 20일에 제정된 건축법과 도시계획에서 시작해서 무수히 많은 개정과 분화를 거쳐서 현재 법률 체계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건축법의 12개 장, 그리고 부칙으로 만들어져 있는 건축법이 만들어져 있고, 물론 이제 도시계획법은 이제 나중에 뭐 국토 뭐 이용, 계획과 이용에 관한 법률로 또 확대되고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사회적인 요구와 기능의 변화를 겪으면서 계속 개정되어 왔고, 앞으로도 이제 뭐 새로운 요구들이 생기면서 또 새로운 규제 사항이 필요하게 될 때 법은 계속 제정되고 변경될 겁니다.
자, 이제 그런 건축법, 62년에 만들어진 건축법은 전체가 12개 이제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다 8장의 부속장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5년 전에 뭐 5, 6년 전에 쭉 만들어져 있는 8장에 2, 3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전체가 이제 10개 장, 또 내용적으로는 12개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제 후반에 강의할 이제 총칙이 제1장에 있고요. 그 다음에 2장은 건축물의 건축이 어떻게 진행되어야 되느냐. 그러니까 이제 설계는 어떻게 진행되어야 되고, 건축사가 어떻게 관여하게 되고, 그때에 이제 어떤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규정하고 지켜야 되느냐, 이게 건축물의 건축이고요. 건축 프로세스에 관련된 내용들이 여기에 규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3장은 건축물의 유지 관리, 건축물이 지어지고 나서 어떻게 유지하고 관리할 거냐. 건축물은 어쨌든 이제 시설물이기 때문에 이제 세월이 가면 낡게 되고, 그 다음에 내버두면 이제 거기 사는 사람에 관한 안전 또는 주변에 관해서 피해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유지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된다. 또 기능이 나빠지는 경우도 있는 거죠. 이제 환기시설을 했는데 환기시설이 고장나면 안 되니까 그런 것들을 어떻게 관리 유지를 하느냐 하는 내용들이 이제 3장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4장부터는 이제 세부적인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4장은 도로와 대지의 관계. 그러니까 모든 건축물은 땅에다가 지어지게 되죠. 물론 이제 뭐 해상 건축물 또는 이제 수상 건축물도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건축물은 대지와 관련을 갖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대지의 이제 높이의 문제라든가 뭐 대지의 도로와의 관계의 문제라든가, 또 모든 이제 대지는 건축물은 도로를 통해서 사람과 만나지게 됩니다. 또 이제 차량과 기본적으로 만나지게 되죠. 그래서 모든 이제 그 건축물들은 대지에 지어지게 되고 땅에 지어지게 되고, 그 땅은 또 도로와 관계를 맺게 되는 거죠. 2m 이상의 접도, 도로에 면해야 된다든가, 최소한 도로는 도시계획도로 의미로 4m가 되어야 되고, 물론 4m 미만인 도로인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대지와 도로의 관계의 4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5장은 건축물은 안전해야 되고 무너지지 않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이 또 계속 유지되려고 하기 때문에 구조물이 어떻게 돼야 되는가, 건축물의 구조와 그 다음에 이제 불에 대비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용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편리함이 있어야 되는 거고, 또 이제 소방에 관한 것도 적용되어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건축물의 구조 및 재료를 5장에서 다루게 될 거고요.
6장은 이제 우리나라의 모든 땅들은 지역과 지구라고 하는 개념으로 용도의 제한과 뭐 용도의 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용도 지역과 용도 지구가 어떤 개념이고 어떻게 이제 나눠져 있고 그 지역과 지구에서 건축적인 이제 뭐 권장하는 것 또는 규제하는 것, 할 수 있는 것, 할 수 없는 것들에 관한 내용들이 지역 지구의 건축물로 이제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걸 이제 6장에서 다루게 되고요. 이 6장의 내용은 도시계획법, 나중에 국토계획과 이용에 관한 법률로 통합이 되는 그런 이제 도시계획법과 굉장히 관련이 많습니다. 도시계획이나 국토이용도 여전히 지역과 지구로 그렇게 용도들의 대지의 땅의 용도들이 규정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7장은 건축물의 설비에 관한 내용들. 건축물은 단순히 구조물과 방을 나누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거기에 이제 채광도 돼야 되고 또는 난방도 돼야 되고 환기도 돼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에너지 문제도 또 관련돼 있죠. 지나친 에너지를 많이 낭비하면 또 안 되니까 그런 것들을 건축법에서 건축 설비라고 하는 분야에 묶어서 7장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8장은 초기에 이제 그 어떤 구역에 관한 세부적인 내용들이 생겼는데, 그래서 특별 건축 구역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제 다루게 되고요. 8장의 2는 건축 협정의 내용을 다루게 되고, 8장의 3은 결합 건축을 다루게 됩니다. 이 특별 건축 구역하고 건축 협정과 결합 건축은 실제로 앞에서 얘기한 그 이제 1장 총칙에서부터 7장 건축 설비까지 내용들을 적용하기에 이제 더 많은 어쨌든 이제 그 창의적인 내용들, 이런 부분들은 또는 주민들끼리의 이제 합의에 의한 보다 나은 도시 뭐 어떤 형성물, 건축물을 만들기 위한 그런 특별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최근에 뭐 5, 6년 동안에 생긴 것들이고요. 거기에 8장은 특별설계구역. 특별설계구역은 이제 건축법 적용을 일반적으로 받지 않는 특별설계구역을 이제 지자체장이나 이제 국가 뭐 이제 건설 교통부에서 국토교통부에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설계구역을 만들어서 설계 내용들을 특별하게 하면 훨씬 더 이제 창의적이고 그런 좋은 건축물을 만들 수 있다. 그런 내용들을 특별설계구역이라고 하는 걸로 규정해서 8장에 다루고 있고요.
8장의 2는 특별설계구역하고 조금 다릅니다만, 지역 주민들이 이제 어쨌든 그 허가부서와 협정을 맺거나 지역 주민끼리 협정을 맺어서 특별하게 건축법과 좀 다른 내용들을 창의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내용들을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정부에 지원하는 어떤 내용들을 다룰 수도 있고 협정에 의해서 좋은 건축을 만들기 위한 규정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8의 3은, 8장의 3은 결합건축, 그러니까 필지들을 결합해서 건축법의 해석을 조금 달리할 수 있도록 완화하거나 이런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9장은 이러이러한 것들의 법률적인 내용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내용들의 보칙에 규정하고 있고요. 마지막에 10장은 이제 이런 건 지키지 않았을 때 아까 형사에 관한 어쨌든 내용들로 넘어가야 돼서 과태료나 또 지나치게 되면 형사처벌에 의한 내용들이 연계되도록 벌칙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2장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시행 공포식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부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가 12장과 부칙으로 되어 있고요. 또 건축법은 다른 법령과 마찬가지로 그 법 하위에 대통령령의 법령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통령령의 법령은 건축법 시행령이라고 하고요. 이제 보통은 건축법은 개념적이고 포괄적 내용을 다루고 있고, 그 다음에 시행령은 구체적으로 작동되는 그런 내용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행령 하위에 또 이제 위계적으로 그 밑에서는 그 국토교통부 장관이 제정하는 건축법 시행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법과 시행령과 시행규칙의 세 가지 체계로 이루어져 있고요. 시행규칙은 건축법 시행규칙도 있지만 같은 규칙의 그레이드 안에 뭐 한 6, 7개의 규칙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중요한 그 규칙들이 몇 가지가 있죠. 건축법을 해석하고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내용들의 건축물 구조 기준에 관한 규칙들이 있고요. 건축물에 관한 설비에 관한 규칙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관리 유지하기 위해서 건축물 대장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건축물 대장을 기재에 관한 그런 규칙들이 있게 됩니다. 또 이제 그 하위에, 이제 규칙 하위에는 건축법 시행 세칙이 있고요. 또 그 시행 세칙의 같은 그레이드로 봤을 때는 지방자치단체의 조례가 그런 규칙 하위에 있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제 그 건축 건축사로서 실무를 한다든가 설계사무소에서 이제 설계 작업을 했을 때 법을 지킬 때에는 지방자치단체에서 구체로 운영하는 조례의 중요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건축법 시행령과 시행규칙에는 각 그 지방자치대에 위임돼서 조례로 된 내용들이 꽤 많아서 우리가 이제 실제로 설계할 때는 지방자치단체의 조례까지도 살펴야 되는 내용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이제 그 10개의 어쨌든 장, 실질적으로 12개입니다만 장으로 되어 있는 건축법을 이번 이제 1학기에 우리가 강의를 중심적으로 할 거고요. 물론 이제 후반에 요 이제 12개의 건축법을 이제 쭉 설명하고 나서 아까 이제 서두에서 얘기했던 건축 관련법의 내용들을 다룰 겁니다. 그래서 건축 관련법에 가장 뭐 많이 단련되어 있는 거는 이제 주차장법 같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택법, 아파트를 하기 위해서는 주택법도 꽤 많이 다뤄지게 되기 때문에 일부를 다룰 거고, 그 다음에 아까 도시계획법이 포함되어 있는 국토계획과 이용에 관한 법률, 국계입법 또는 국계법이라고 얘기하는 이제 도시지역은 이제 이 도시계획법에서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토 이용에 관한 법률과 합쳐져서 그 이제 국계입법이 되어 있고, 국계입법도 건축 관련법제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계입법도 이제 소개를 뭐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건축법과 수평적이긴 하지만 건축법이 아주 구체적으로 실질적인 내용 결정 그렇게 규정되어 있다면 그것이 개념적이고 문헌적인 내용들을 포괄해서 건축기본법 또는 이제 건축 서비스 산업 진흥법 같은 내용도 후반에 가서 좀 다루게 됩니다. 일단 이제 오늘 강의의 전반적인 내용들을 위해서 개요 얘기를 드렸고요. 일단 잠깐 쉬고 일단은 후반에서 건축법에 관한 총칙을 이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